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하고 북스탠드 만들기를 진행하게 될 강사 서문숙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키트가 나간 부분에 있어서 요거 엘이디 북스탠드 요거를 오늘 만들기를 할 거고요. 구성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원형 스티로폼 이 판이 있고요. 칼라 클레이 그리고 여기 냅킨이 있는데, 우선 먼저 이 스티로폼 판에다가 클레이를 얇게 펴주시는 작업을 하기 전에 요 연필이나 가-, 주위에서 보이는 고, 어, 펜으로 쓸 수 있는 부분 가지고 가운데 우리 전구부를 세워줄 수 있는 그 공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표시를 하고 나면 클레이를 꺼내서 얇게, 우리 친구들 폼클레이 얇게 쓰는 방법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얇게 펴서 바닥면은 바르지 말고 이 윗부분에 전구볼, 어, 붙여줄 자리만 비워놓은 상태에서 클레이를 전체적으로 입혀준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요 물티슈, 아마 가정 내에 물티슈가 하나씩 다 있을 건데, 요 물티슈를 가지고 냅킨 요거를 가만히 위에다 올린 상태에서 물티슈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누른 상태가 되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냅킨이 물티슈에 의해서 조금 젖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이 젖어 있는 부분을 가볍게 찢어주는 작업도 할 겁니다. 아래 하단 부분이고, 우리 친구들 꾹꾹 누를 때 되도록이면 공기층이 없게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요. 지저분하게 테두리 쪽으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손으로 살살 찢어줍니다. 잘 찢어지지 않는 곳은 물티슈를 한 번 더 대서 살짝 적셔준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떼어내시면 되고요. 떼어내고 나면 요 남아있는 요 잦은, 음, 남아있는 부분은 물티슈를 한번 다시 눌러주면 되고, 가운데 저희가 아까 표시한 부분은 손으로다가 살살살살 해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비워놓은 상태가 되면 여기에다가 저희가 전구를 붙일 건데요. 여기 아랫부분에 보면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 요거를 떼고, 아, 요거를 뗀 다음에 우리 친구들 그 키트 안에 보면 요 엘이디 전구가 있을 건데 요것도 가볍게 살살 엉키지 않게 펴주신 다음에 요 처음 머리부터 전구볼 안으로 집어 넣어줍니다. 이때 꼭 풀어서 넣어줘야 되는 부분들이 이 풀어서 넣었을 때 이 안에서 바, 빛을 발해주는 그 공간들이 자유롭게 펼쳐질, 펼쳐질 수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 부분 유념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동봉이 되어 있는 요 목공풀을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이긴 했지, 붙여놓긴 했지만 요 가운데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좀 짜주세요. 이때 우리 친구들 목공풀은 적당하게 짜주는 게 최고의 접착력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가만히 한쪽으로 내려놓은 다음에 일단 마르는 시간이 필요할 거고요. 우리 친구들 앞에 이렇게 재단이 되어 있는 요 종이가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종이접기를 할 겁니다. 종이접기를 해서 요 지금 스탠드에 갓 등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우선 친구들이 먼저 해줘야 될 게, 이렇게 보면 한쪽 면은 접착이 돼 있고 한쪽 면은 타져 있는 부분이 책처럼 벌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종이접기 한 장당 두 번씩, 우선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위쪽으로 향하게 하고 아래선에, 아랫선을 들어 올려서 이 홈이 파져 있는 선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접고 나면 여기 대문 문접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문접기를 한 상태에서 우리 친구들이 최소한 이 부분은 일괄적으로 똑같이 해주셔야 되는데요. 선생님이 표시한 부분 하고 요 윗부분 종이접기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여기 우리 친구들 빨간 선, 여기 꼭지점에 빨간 선, 여기서 대각선으로 종이접기를 이렇게 한 장을 했으면 한 장 페이지 넘겨주고 또 한 장을 접어서 똑같이 앞장에 종이접기 했던 것처럼 똑같이 접어서 또 한번 접었으면 페이지를 또 넘겨주고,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조금 힘들더라도 차근차근 좀 접어주신 다음에 요것도 접어주고 또 요 하나도 마저 같이 접은 상태에서 이 친구들을 서로 목공풀을 이용해서 가만히 붙여 놓습니다. 단시간에 붙지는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 목공풀을 발라서 살짝 이 굳는 시간을 기다려줘야 될 거고요. 요렇게 붙여놓은 상태가 되면 일단 바닥에다 내려놓고 우리 친구들 아마 색종이가 있을 건데요. 이렇게 색종이 가지고 우리가 꽃을 만들 겁니다. 근데 꽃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만드는 방법을 선생님이 지금부터 가르쳐 줄게요. 아마 이렇게 보면 색종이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가위질이 가위밥을 넣어줘, 넣어준 상태가 되면 아마 우리 친구들 키트 안에 요 나무 스틱도 있을 거예요. 요 나무 스틱 요 끝부분을 이용을 해서 여기 바깥쪽부터 안쪽으로 달팽이 모양을 그대로 돌돌돌돌 말아서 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나무 스틱을 대고 하셔도 되고요. 혹시 힘들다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잡고 돌돌돌돌 잡아주시고 나면 얘가 종이이다 보니까 돌돌돌돌 이렇게 회오리처럼 이렇게 말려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아랫부분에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준 다음에 여기를 가만히 밑 받침이, 받침이 될 수 있도록 가만히 잡고 잠깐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서 놓은 상태에서 우리 친구들 아마 진주알도 있을 건데요. 진주알도 요 가운데 부분에 목공풀을 톡 싸주고 진주알이 고정될 수 있게 가운데 부분에 톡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꽃을 만들었고요. 이 만든 꽃을 지금 우리 친구들이 여기 앞부분, 여기 뒤에, 어, 건전지 뒤에 보면 여기도 역시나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 요거는 빼서 전구 쪽에 붙여주셔도 되고요. 아래쪽에 스티로폼 쪽에 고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 고, 아이고, 고정을 해주신 상태가 되면요. 요 앞쪽으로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목공, 목공풀을 이용해서 꽃을 장식을 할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개의 달팽이 모양을 이용해 가지고 꽃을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면 우리 친구들 키트 안에 요 나무 잎사귀가 있을 건데요. 이것도 역시나 목공풀을 이용해서 안쪽에 내가 원하는 쪽에 꽃은 내가 색종이를 이용해서 더 많이 붙여주셔도 되고요. 음, 일단 우리 친구들 보여주기 위한 부분들이니까 이 상태가 되면 꽃장식을 하고, 우리 아까 요거 붙여놓은, 고정해 놓은 요 부분을 이렇게 세워서 일단 양쪽에 벌어져 있는 부분을 손으로 꾹꾹꾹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 갓 모양처럼 이렇게 펴진 상태가 되면 우리 친구들 아마 여기 보석 스티커가 있을 건데요. 요거는 요 정 가운데, 정 가운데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요 리본이 있는데 요 리본까지 해서 붙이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위쪽이 됐던 아래쪽이 됐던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쪽으로 요거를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상태가 되니까 요거를 잘 고정을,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 리본 테이프까지 돌돌돌돌 해서 떼내주고 나면 어디가 벌어졌는지 이 부분도 한 번씩 확인을 해주고요. 요거를 여기 가운데 홈에 맞춰서 우리가 갓 스탠드를 집어넣습니다. 이게 왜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완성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혹시라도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 부모님한테 도움을 어, 글루건 작업이나 이제 이렇게 잡아, 아, 접어서 이렇게 해서 이 완성하는 이 과정까지 어머님하고 아니면 아버님하고 아니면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한번 해보는 부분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 북 스탠드라고 해서 우리가 종이접기를 하기도 했고 클레이도 하기도 했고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엘이디가 요즘 어, 가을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을 해서 따뜻하고 네, 또 우리 북페스티벌의 가을의 계절, 그 독서의 계절이 요렇게 같이 공예 체험을 통해서 같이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우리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